태진님이 별밤에서 뮤직비디오를 촬영하고 왔다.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계속 나올 것이라며 깜짝 스포를 하셨었는데요. 오는 팔월 이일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 우승자 특전곡 발매를 앞두고 이십칠일에는 설운도 레전드와 녹음 현장 사진이 공개되며 신곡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팬들의 뜨거운 관심과 궁금증을 더했었는데요. 사진에는 녹음 부스에 나란히 선 설운도 레전드와 태진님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설운도 레전드는 태진님에게 직접 디렉팅하며 현장을 세심하게 이끌었고 태진님은 이를 경청하며 세대를 뛰어넘는 가요계 선후배의 케미를 선보였습니다. 레전드 싱어송라이터 설운도가 작사 작곡에 참여한 이번 신곡은 태진님이 팬들을 향한 애틋하고 따뜻한 마음을 담은 헌정곡이라고 합니다. 이와 관련 이십팔 일 공식 에스엔에스의 신곡 제목이 부제와 함께 전격 공개되었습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음원이 나오네요. 참 오래 기다렸는데 이제 실감이 나면서 기대되고 두근두근합니다. 신곡 제목이 참 좋은 사람인데요. 제목도 태진태진합니다. 노래 제목부터 태진님과 닮아있는 것 같습니다. 제목만 들어도 마음이 따뜻해지고 설레입니다. 태진님이야말로 참 좋은 사람이고 귀한 그대이신데 참 좋은 사람이 참 좋은 노래를 부르시네요. 제목으로도 이리 감동을 주시는 태진님이십니다. 또한 영어로 된 부제 You Make Me Shine, 영어 제목도 감동입니다. 왠지 가슴이 웅장해지고 감격스럽고요. 손샤인 사랑하는 마음에 감동입니다. 귀한 그대 참 좋은 사람 모두 태진님을 위한 단어 같은데 손샤인을 위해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손샤인을 위한 선물 진짜 귀한 선물입니다. 참 좋은 사람 나를 빛나게 한다는 의미가 너무 좋습니다. 따뜻한 태진님 보이스와 잘 어울리는 노래인 것 같고요. 뮤비도 얼른 보고 싶고 확실한 팬송 느낌이라 더 궁금하고 기대되고 심장이 벌써부터 나대기 시작합니다. 이번에 신곡 홍보도 많이 하고 손샤인 화력을 총동원해 각종 투표에서 일 위를 휩쓸며 손태진이 장르인 빛나는 태진님을 만나도록 스밍 열심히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신곡에 대한 정보는 순차적으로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